너는 슬리피의 뽕을 받아라.
<laughs> 오케이.
난 이거를 할 테니.
오케이, 파이팅. 이 자리야 시그마 고정이네. 댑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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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오 맥클 루시오 맥크리.
한조 정면 이층.
아, 오케이, 한조 메인. 어, 니드.
와, 다 일변인데 우리?
오케이, 시그마 메인.
내가 내가 줘야겠다.
자리야 노이 자리야 노이.
Ana sleep, Ana sleep, Ana sleep.
에너슬 에너슬 고푸시 고푸시 고푸시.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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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맥크리 랩사이. 어, 시그마 리로. 한조 타임라인 한조 타임라인.
차량원 나이스.
아, 아, 라이스 헤미? 나이스. 한조 한조 메인타. 한조 대 한조 대. 고푸시 고푸시 팀 고푸시 팀.
루시원 루시원 루시원.
와, 이게 다? 아, 맥크리 메인 맥크리 메인 맥크리 노이 맥크리 노이. 어, 이게 다?
맥클 딱필. 맥클 필.
어, 범인 개꿀이네. 와, 나 다 할 줄 모르고 질풍 자유로 안 썼는데. 어, 둠피스 둠피스. 오케이, 바이바이. 잘해.
자리 필 자리 필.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어 나이스. 어 그걸 잡아?
음, 예상을 했지. 네, 맥크리 둠피스. 어, 시그마 너십. 어, 나는 둠피스. 음!
야, 어 불사가
Oh my god, fucking 둠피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잘 들어갔네. 맥크리 탑라인 맥크리 탑라인.
McCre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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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Really one. Really.
오케이, 맥크리 리얼 원. 맥크리 원 맥크리 원 유비안 자리야 비안 자리야 비안. 오케이.
I have nanoblade.
할만해?
너무 너무. 난 나노 선? 오케이, 삐깨퍼. 나 나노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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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아나원 아나원.
루시필? 루시필?
자리원 자리원. 야, 스발 둠피스 개새끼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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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오, 나이스.
자리야 랩스 자리야 랩스
자리야 no self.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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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Demon's one, Demon's one. Maybe he got mega.
오케이. 맥크리 맥크리맨 맥크리맨 라 here.
Three, three, Lucio.
가볼래 저기?
잠깐만 저기 루시우 붙어있긴 한데.
불사 뿌려줄 수 있는데.
오케이, nice care 팀. 나 같은 경우 시그마군 바로 그냥 피해버리기. They maybe grab grab one. 오, 좀 하이는 하이는.
이거 주고받아도 됐지? 죽어 죽어자.
음.
한조 반피라.
오케이. 으아! 어, 안 빼! 자리 비켜봐!
자리야 못 살리겠는데?
맥크리 노이, 맥크리 노이. 오, I'm dead. 루시우, 맥크리, 둠피스, 오케이. 차, 야, 둠피탑, 둠피탑, 둠피탑 here. 네, 오. 둠대, 둠대, 나노, 댐, 나노 시그마.
해볼래?
어, what the fuck!
오, 감사합니다.
예, 데이우스 나노, 자리야. 어?
오, 와우.
위너블? 오케이, 안줘! 위너블! 나이스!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나, 오, 뭐야, 루시우 왜 죽어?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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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하나, 하나, 시그마. 오케이, I'm coming, I'm coming. 예, another nice. Next, nano blade. 어, 자리야, 버블 me, 오케이?
오, 야, 위도우. 오, 나
위도, 위도 메인. 아우, 뭐야, 안 돼.
<clears throat> 좋아.
나이스.
다 고정해줄게.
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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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스탄. 한조, 한조, 한. 나이스. 와, 씨, 맞췄어.
자리야 필. 나이스.
예, 루시우, 루시우 랩살, 루시우 랩살.
아, 반피 하나 반피.
루시우 탑랩, 루시우 탑랩. 시그마, 시그마 슬랩, 시그마 슬랩.
위도우, 나이스.
뭐야? 이건 피해버리기. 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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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위너블, 위너블, 위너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안 걸지?
좋아, 달았다잉? 야, 루시오 좋아. 루시오 필! 루시오.
나이스. 빨리 밀었다잉. 이제 두 번째로 손을 풀 수가 없어. 말이야? 지금 한 시간 삼십 분째 하고 있는데 이게 두 판째야. 게임을 못하네. 아, 손 풀어야 되는데 손을 풀지 못하네. 두 번밖에 못해서. <laughs> 이거 게임 돌릴 때 훈련장 못 가죠?
연습 전투.
아, 아니 연습 전투 진짜 비활성화 해놔가지고.
나도 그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해.
어, 손을 풀고 싶은데 경쟁전으로 진짜 두 시간, 아, 한 시간 반 동안 한 판밖에 못하니까.
I'm Ryan.
데이브 겐지 한조 자리야 maybe 오 라인?
Play back, play back. They're gonna push. I'll play back.
예, 루스. 라인, 라인, 로, 라인, 로, 라인, 로, 라인, 로. 어, 라인 리어 원, 라인 리어 원, 라인 리어 원!
어, 야, 피다, 피다.
자리야, you behind 루시우.
야, 하나, 하나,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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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나 우리 하나 살리는 중.
비하인드 겐지, 비하인드 겐지, 비하인드 겐지. 어, 헬미, 헬미?
어, 존나 나이스.
네, 내가 보러 갈게요. 예. 겐지 왜?
뒤에 있던데?
어, 있다. 지금. 있다. 에, 겐지, 겐지 top left. 어, 자리야, be careful. 자리야, 노셀. 한줄, 한줄, 한줄. 라인, what the? I'm, I'm sorry, I'm sorry. 어, I'm dead.
야, 한조 위에, 한조 위에.
어, 자리야 top, 자리야 top. 깜짝이야. 한조 자리야 top. 어, need?
나 너 힐 못 같은데, 프사를.
I have no.
야, 나, 나, 아, 자리야, 라인 one, 라인 one. 어, 솔로, 아이벌, 아이벌.
I have nano, I have nano, I have.
자리야, 퍼플로? 이거 나눔, 나눔이, 나눔이, 나우?
루시우 개피였어?
라인 잡을게.
Nice, I'm solo.
루시 왜? 사운드 들리는데?
Behind. Behind.
어, 비안?
He's behind us.
오케이. Maybe left side.
He's back here.
어, 사운드 들렸다.
He's above me.
어, 루스, top, top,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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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위에다, 위, 여기 위에. 야, 루시우 메인, 루시우 메인.
어, 있다. <laughs> 아, 여기 있다. 야, 뭐야.
오, <laughs> what the fuck. 데우스 그랩.
Careful, we're down two. We're down two.
어, 시그마. 어, top left, top left, 루시우. 예.
어, 자리야 공에 내가
어, 비트, 비트, 비트. 와, nice, nice 자리야. 겐지 퍼플, 겐지 퍼플, 겐지 원, 겐지 원. 와, 방벽 때문에 못 살았다. 비한드, 비한드 루시우, 비한드 루시우.
Oh, Hanzo killed me.
야, 저 라인 필인데?
라인 one, 아나 노 퍼플, 비한드, 비한드 루시우, 비한드 루시우.
어, 루시우 반피.
와, 미쳤다. 와, I'm dead. 데우스 나노 뭐야, 씨. 아나 노 설레. 볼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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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탑. 볼로, 볼로, 볼로. 겐지 노 데. 겐지 데.
야, 한조 필, 한조 필!
We can push, we can push.
한조 데.
루시우 필, 루시우 필!
으아!
Oh, Ana one.
우, nice.
We have nano blade almost.
야, 머리 위에 루시우.
어, top, top 루시? 어디, 어디? 어, 여기 있다.
아, 미쳤다, 쟤.
이게 뭐야, 저거?
계속 저래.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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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예, next nano blade, 어, bubble me please? 어, 상대 이름 홍보들 나는 안. 어, we line hiding?
라인 숨어있어.
까비.
I have, I have, I have nano, I have nano.
어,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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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예, 아나 노플. 어, 라인 찰래? 아나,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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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루, 어, 알아보자. 이거 다 쓸 수 있어. 나이스.
다 잡았는데.
나이스.
Nice, 나노.
Okay, we, we grab here. I can nade, okay?
오케이, 어, we 자리야 hiding 팀.
I'm I'm gonna nade here.
Yeah, I'm ready 자리야.
난 없어.
This is top.
오케이, 루슈. 겐지 top left, 겐지 top left. 예. 겐지, 겐지 벤, 겐지, 겐지 one, 겐지 one. Nice 자리야.
We have high noon, break shield, and then shatter.
이거 방벽 부수고 망치하지.
We can high noon, break shield.
자리야 man. 와, 자리야 씨. 꿀기지다. 라인 one, 라인 one, 라인 one, 라인 one.
어, 라인, 라인. 겐지필, 겐지필!
어, I'm dead.
와!
어?
이거 죽어도 될 것 같아.
싫어진가? 안, 안 하대, 안 하대. 뭐야, <laughs> 내가 돌진 바뀌는 거에 재워버렸네. 루시 top 라인, 루시 top 라인.
야, 어, 그쪽에 루시 있어.
예. 자리야 나이, 자리야 너이, 자리야 너이, 라인 one, 라인 one, 라인 one.
뭐?
오, 자리야. 겐지, 겐지 top 라인? 한조, 한조 top 라인, 한조 top 라인.
자리야, 완피. 야, 오른쪽에 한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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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한조 대.
좋아.
Nice, 위너브, 위너브, 위너브.
어, 라인 죽었다.
I have nano. We have nano blade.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Genji flanking.
나노, 나노미, 나노미, 나노미.
자리야 부좋아.
오케이. Slow, slow. 어, 씨발, 뭐야! 아, 병신! 백풍, 백풍참 지렸다. 어, 위너브, 위너브, 위너브. 자리야 one, 자리야 돼. 라인, 라인. 뭐야, 일 인공.
라인 필, 라인 필이야.
안 돼. 우리 일 분 주나?
우리 삼 분이야. 근데?
예, 자, 라인, 자리야. 아나 돼. 에, 위도, 위도, 위도. 겐지 라이사, 겐지 라이사 룸, 겐지 라이사 룸. 와, 존나 아프다.
아, 십, 십 분 줬어, 십 분 줬어. 들어왔냐?
뭐가?
들어왔네.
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갔어. 루시오 top 라인? 아, 원래 겐지 잡는 거였는데.
야, 자리야 필.
오, 자리야 존나 시뻘겋다. 비케프 팀? 라인맨, 라인 베리어 붐? 어우, 튕겨내기. 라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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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원.
McCree, McCree one, Genji one, McCree Genji one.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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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베리어 붐, 라인 데드.
어, 뭐야. 아니, 나 왜 죽어?
루스, 루스벤, 나노, 나노 브레.
아니, 아.
겐지, 겐지 노 데드. 으, 안 돼. 뭐야, 용검도.
어, 연금 썼다.
야, 개꿀이다. 건모충이다. <laughs> 저 용검 뭐야, 방금.
있잖아, 이거.
아, 자리야, 저 친구 왜 나만 지지냐, 근데. 존나 아프네, 자리야, 이제. 데미지 왜 이렇게 세냐, 저거.
We nano blade, we Genji.
우리 뽕겐지로 가면 돼.
어. 라인로, 라인로, 라인로.
나는 부조로 파도 치고.
잘하네. 데이브 둔피스, 데이브 둔피스, 겐지 피스. 예. 그랩, 데이브 그랩 온, 오케이, 오케이. 라인 버튼 자리야, 자리야로. 오케이. We grab first? We grab first? 오케이. 맞자탄 쓸 거거든. 아나, I'm here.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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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나이스. 심리 분석 완벽하게 해버리기. 그냥, 어. 그냥 심리 분석. 오케이, 쉐이야. 뻔하다, 뻔해, 임마. 음.
<laughs>
너무 뻔했어, 너무 뻔했어. 자탄을 써서 상대 자탄을 쓰게 만들어서 내가 일 인궁 못 바뀌게 그냥 완벽한 오더, 완벽한 게임 잘할. 음. 이게 무조건 우리 자, 우리 팀이 자탄을 먼저 박잖아, 상대 자리한테. 먼저 막턴이기도 하니까 이게 무조건 상대방이 궁을 쓸 수밖에 없어. 그거 다 유도하게 만든 다음에 난 이 층으로 몰래 들어가서 루시오 비트 끊어버리기.
너가 그걸 이제 튕기는 거지. 용검이 없을 때.
어, 튕겨내기 너프당해서 십 불 가능.
아, 그래?
<laughs> 옛날이었으면 진짜 튕기는 게 쉬웠는데 요즘은 진짜 튕기는 게 진짜 너무 희귀해서 튕기는 것도 자리야가 트롤하는 거 아니면 <laughs> 못 튕기고.
튕겨.
네, 파이팅. 네, 라인 자리야. 아나, 아나, 아나. 아나 타파플? 비켓 어디다 날린 거냐? 네, 맥크리, 맥크리. 아나, 맥크리, 로스유. 자리야, 자리야, 맨.
어, 자리야 필.
자리야, 어, 아나 노퍼플. 어, 타입, 토로, 토로, 토로비야? 아나, 아나맨, 아나맨. 힐밴 던질라 한다. 네, 올퍼플, 올퍼플, 올퍼플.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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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움, 라인, 베리움. 어, 씨! 오, 맥크리 뭐야? 어, 미안, 팀 하나.
어, 하나 필.
어, 맥크리온, 맥크리온, 맥크리온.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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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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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형, 나 힐 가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나 죽는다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피팔이야, 씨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개많이 잡았는데?
오케이, 서로, 서로, 위, 위, 위키맨, 위키맨. 자리야, 노십. 어, 자리야, 미친. 그만 나만 치줘라. 루시비안, 루시비안, 루시비안. 좀 조심. 나이스. 라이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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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먼.
야, 라이나.
자리야원, 자리야원, 자리야원. 라이사, 자리야원, 자리야원, 자리야원. 팀 자리야원, 자리야원, 자리야원. 나이스.
어, 야, 자리야 왜 이렇게 쓰냐?
어, 존나 아파, 진짜. 나 남은 지죠, 거기다가.
Yeah, Hacksaw, come, come, come.
여기다 진입하면 자지, 지짐이 존나 당해.
We go big flank.
어, 비엔드, 비엔드라인, 비엔드라인, 비엔드라인. 어, 어, 라인, 라인 백?
어디까지가 임마들아.
친구들 어디까지 가냐? 나이스 베리어?
어, 해볼래?
이거 나이스 맥크리다. 아나, 컴이에?
야, 뭐야?
아나, 나, 나눔이, 나눔이, 나눔이? 씨!
야, 거기 <laughs> 우클릭 들어간 거 알아?
으, nice 팀. <laughs>
G G.
이거, 이거 팟찌겠는데?
Nice 팀 지지, nice 하나, very good. 예, 지지. 와, 십칠 kill. 이건 판 유튜브가 가능할라나?
유튜브 넣고 내 팟찌도. 아, 까비.
<laughs> 파지, 끝.
와, 이때 내가 팟찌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힐 존나 넣는 중.
존나 무서워. 나, 나, 나노라인 씨발 와서.
There's no way that you make it, and maybe you can fake it, but you're never gonna make it. Are you just gonna take that? Make them take it all back. Don't tell me you believe that. Are you just gonna take that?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 Or will you fucking fight back? Yeah. You ain't gonna make it, you ain't never ever gonna break it. You can never beat them and they're better than you face it. Thinking that they give a damn, you're not thinking straight, kid. No, they don't give a damn, you got what I'm saying? I'm not fucking playing, I'll give it to you straight, man. There's too many others and you're not that great, man. Stop what you're saying, stop what you're making. Everybody here knows that you just fake it. Nah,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All these fucking thoughts, they are not what I need anymore. I'm about to shut the motherfucking door on all you poor ass haters with your heads in the clouds, talking out loud so proud. You better shut your goddamn mouth before I do more speak out. It's about to head south. Never gonna make it.